MBC Everyone.
얘들아.
네.
아, 이 음식이 나왔어.
와.
이게 그 토종닭이야.
오.
너네 진짜 뭐 치킨 이런 거 하면 차원이 들다. 이거 먹으면 진짜 남자가 되는 거야.
오.
알지?
근데 아까 내가 단합대회라고 얘기를 했지만 사실 용감한 2단 호랑이가 오늘 주최하는 단합대회는 사실 트레이닝이 포함되어 있어.
당연하지. 하드 트레이닝이지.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니네들을 아예 그 근본부터 싹 바꾸기 위해서는 이 음식 하나 먹는 것도 그냥 먹지 않아.
치열해야 돼.
닭다리가 지금 몇 개야?
6개.
6개면 우리 딱 둘, 넷, 여섯인데 미안하다. 형들이 좀 많이 먹어.
한 명만 탈락시킬 거야.
아, 한 명만 닭다리 못 먹습니까?
한 명만 닭다리 못 먹고.
그리고 만약 오늘 못 먹게 된 친구, 그 감정을 이제 앞으로 음악에 표현하면 되는 거야.
와.
이것도 트레이닝이다. 앞으로. 자, 신발 신자.
쭉 일렬로 앉아.
자, 일렬로 앉아.
우리도 하는 거야?
우리도 하는 거야? 그럼. 야, 우리 그냥 먹자.
아이.
아, 그래?
리더가 먼저 보여줘야지.
자, 그러면 먼저 닭다리를 못 먹을 탈락자를 지금부터 결정하는 게임을 간단하게 하겠다.
와.
간단하다. 인간 제로다.
인간 제로? 어떻게 하는 거야?
제로 게임 알지? 1, 2, 알지?
알죠, 알죠.
3 했어.
네.
3명 일어나봐. 맞췄지? 맞춘 사람 올라와서 닭다리 먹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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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맨 마지막까지 못한 사람은 못 먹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짜고 할 수 있으니까 내가 중간에 들어간다.
아, 잠시만요. 한 번 더 설명해 주세요.
아니, 너 알아들은 것 같아. 그리고 해보면 금방 알 수 있을 거야.
6명이니까 0부터 6까지 중에 하나를 얘기를 해서 3 이랬다. 그러면 3명이 일어나면 통과야.
준비됐냐?
맞게끔 일어나면 통과야.
준비됐냐?
0은 아무도 안 일어난 거, 6은 다 일어난 거고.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제로 게임 한다. 제로 게임 한다. 제로 게임을 해볼 터이다.
짧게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3.
아, 오케이.
제로 게임 한다.
제로 게임.
아니, 잠시만요. 어떻게
제로 게임을 한다.
잠시만.
3 했잖아.
네.
그러면 3 하면 3명이 일어나야 된다고, 6명 중에. 이게 세 번째 얘기했다.
그럼 하나, 둘, 셋, 하이! 이렇게 얘기해요?
일어나면서 만약에.
아, 나 지금 이해했. <laughs> 지금 이해했어.
자, 우리
제로 게임 한다. 제로, 제로, 제로 게임이야. 왜?
약간 부흥의 느낌이다.
야, 내가 이렇게 안 했잖아. 이렇게 안 하면 게임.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제로 게임, 제로 게임이야. 이렇게.
아니, 게임이니까 짧게 좀 부탁드릴게요. 아, 작곡가 형이랑. 아니. 이제 육덕이.
제로로 게임. 하나, 둘, 셋, 넷.
3.
아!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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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하나 둘 셋 넷
3 3. 아유, 얄라 그래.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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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5 3 2 1 아!
2 2.
아!
와, 아니, 아니야.
거야? 일로 와.
잭슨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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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했으니까.
맞춘 사람만.
팀이잖아.
아니요.
야, 이 게임 나만 이해 못한 거야?
내가
내가 게임 하고 내가 이해 못한 거야?
와,
마지막에 남은 사람만.
야,
먹으면 안 돼?
도움을 주신 거예요.
왜 먹으면
지금 먹으면 안 돼.
이 게임을 내가 하자고 했는데 내가 이해 못한 거구나.
아, 저 다시 여기 갈까요?
아니, 여기 앉아 있으면 돼. 알아, 속도. 아, 속도지. 당분간 해외파 영입 없다.
제가 노래 부르겠습니다.
앉아 있어.
앉아 있어. 앉아 있고.
야, 네가 노래 불러봐 그러면. 거기서.
3, 2, 1, go!
2 2.
아, 끝났어?
네. 아, 뭐야. 네.
안 되겠네. 자. 제로 게임 4 3 2 1 4.
아.
오케이.
제로로로로 게임이다. 1 2 3 4
3.
아쉬웠어.
제로로로 제로로로 4 3 2 1
제로.
아.
제로.
아.
제로.
아.
와!
아니, 왜냐면 몸을 엉덩이에서 살짝 뗐으면 안 되는 거야.
4, 3, 2, 1 이렇게 했으니까.
아.
억지로 했잖아. 오케이.
육덕기.
와. 잘한다.
예.
닭다리 먹어야 돼.
우리 먹어야
다시.
제가 노래 부르겠습니다.
오케이.
제로 3 2 1 0.
1.
와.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제로 게임.
아, 예.
제로 게임. 4 3 2 1.
2 2.
예.
좋아, 좋아.
자,
어이없는 일이
진짜. 야, 이 게임 내가 설명했고 내가 이해 못하고 닭다리까지 못 먹으면 말도 안 되는데. 제로 게임 4 3 2 1 제로. 야! 3 2 1 제로. 야!
우리는 팀이니까 닭다리도 6개고 뭐 굳이 하나씩 먹으면
아니.
야, 남아있는 중첩이야.
오케이. 중첩.
해.
노래 불러주세요. 이제 너야?
네.
제로 게임 마지막 4, 3, 2, 1.
1. 1.
야! 야!
와, 이거 진짜 긴장된다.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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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4 3 2 1 제로.
아니, 반칙, 반칙.
야, 정말 안타깝게.
혁디가.
혁디가, 아, 야.
아, 너 졸라매.
어쩔 수 없다. 아, 이거 게임이니까.
우리가 반칙이 안 된다는 얘기는 안 했다.
진작에 반칙을 했어요. 앉아, 앉아, 앉아. 아, 하지만 혁디는 못 먹고 닭다리를 일단 하나씩 일단 뜯어.
아, 잘 먹겠습니다.
혁디도 먹어야지. 팀인데.
아우, 감사합니다.
하나씩 있으니까.
다리가.
야, 너
야, 찝은 것만 먹기야. 닭다리를 그냥 먹는 게 아니야. 어? 형이 시범 보여줄게.
다리 아니야?
남자답게. 남자답게.
와!
뜨거워. 뜨겁다고.
남자다운 게 그런 겁니까?
이게 남자야.
아,
잘 봐.
우와.
자, 우리 성재. 한 번에
뽑아버려, 그냥. 뽑아버려.
뽑아, 씹지 말고 뽑아! 아, 너무 얌전하게 먹는데. 자, 우리 돌배기.
보여주세요, 형.
<laughs> 너무 큰데?
야, 그거 제대로네.
와, 뜯기 딱 좋다.
돌배가.
그래서 남자답게 한번 먹어봐.
Come on, 파이팅!
다시 꽂아볼까?
그렇지! 야! 그렇지! 야!
좋았어, 좋았어.
야, 이거 버린 거냐?
아, 저거. 어? 그래. 야, 죽이지. 그렇게 먹어야 또 맛이야.
아, 숙소 생활하면서 N형 이렇게 남자다운 모습 처음 봐요.
이야, 아주 그냥 입가에 기름기가 섹시해 아주 그냥. 어? 홍콩이. 아, 홍콩이가 왕콩이.
왕콩이 가겠습니다.
왕콩이. 3, 2, 1. 아! 우와! 와, 좋아, 느낌 있어, 왕콩이. 혁디 밀리면 안 되겠어, 이제. 혁디 센 걸로.
잭슨 형 다음.
혁디 기대한다. 어? 좋았어. 어? 3, 2, 1.
아, 쟤 좀 약한데. 아,
지저분하게 먹네.
닭 먹을 줄 모르네.
야, 뼈도 못 발로.
야, 일단 닭다리만 먹고 또 할 거야.
얘들아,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지? 예. 야외에서 나와서 먹는 게 되게 맛있는 거야.
와, 야.
맛있다.
일단 많이 먹어도 오늘 저 하드 트레이닝 될 거니까.